냉면, 에? 아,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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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아, 냉면을 바꿀까?
비빔국수 콜.
아, 세 개 그러면 세 개지.
라이브 끝났습니까?
아, 이제 다시 켰어요.
다시?
꺼졌어. 아까 진짜 껐어. 끝났어. 나 다시.
배터리가 없어져가지고 자동으로 꺼졌어.
이게 얼마나 버텨줄란가 모르겠어. 아니야, 껐어. 껐다가 다시 켰어. 이제 켰어, 이제.
아까부터 방송 안 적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켰어. 아니, 안 들어올 것 같아, 왠지. <laughs>
원래 한번, 그지? 들어왔다.
아, 아, 미경 씨는 제일 빨리 들어오네. 꺼져버렸어요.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미안해요.
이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하면 바로 이 휴대폰을 계속 보고 있어야 되는데 대단하다.
알림 설정을 해놓으니까
음, 미안해요.
라이브 방송되면 알림이 와. 우리 사이는 요새 안 하대.
응?
우리 사이는 작품도 안 해.
어, 배불러, 이제.
음.
낚시도 못 가고 맨날.
나 못 먹어.
이게
야, 서울 양파가 맵네.
유태기가, 유태기가 한 번씩 와.
응?
이게 구독자 때문에 잘 안 오르고 막 그러면, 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러고
맞아요. 아니, 밥, 밥 맞다
우리, 우리 사이도.
멘붕이 와.
좋아?
나도 지금 계속 구독자가 안 오르니까, 아, 이거 뭐 빨리 오를 것 같으면서도 안 올라, 지금 계속. 하고 지금 구독자가 계속 멈춰 있는 거야. 영상 계속 올리는데도 조회도 안 나오고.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그러고.
뭐하러 갖고 와, 언니? 여기 많은데.
그만 먹으면 돼. 여기 준대.
근데 국수에다가, 국수에다가, 국수에다 먹으면 맛있겠다.
경훈이가 꺼서 준대. 그 마음을 어떻게 거절해.
그죠? 방금알님 안녕하세요.
나 배부르니까 이제 여기 찍었어.
반갑습니다. 이 부에요, 이 부. 아까 꺼져버려가지고 지금,
이 부예요? 이 부? <laughs>
음, 이 부 꺼져가지고
클럽 이 부예요?
우리, 우리 사이는 취미 부자야. 제주도 취미 부자.
구독자가 엄청 날이 갈수록 엄청나게 늘어가시던데요. 역시
친구가 많아?
안 드십니까?
유튜브를 좀 이해하신 분이에요. 그죠?
없어.
형님 누나 다시 반갑습니다. 배터리 없어 꺼져버렸어.
아이고, 한잔 하세요. 한 분.
감사.
자, 한잔하세요.
응. 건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짠.
애쓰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한잔하세요, 여러분.
근데 아까, 아까
이 주일 만에 술 먹으니까
꺼져버려가지고,
그 가다가 충청사람 상품권 주면 어떻게 해?
졸라 맛있네.
꺼져가지고 다시 지금 이제 켰는데 어느 정도 충전시키고 나서
그만 먹고 내 배 진짜 여섯 시 반에 원래 모임이
아, 대요광.
벌써 고기는 다 먹고 이제 국수 시켰어요, 여러분.
항상
있는데
비빔국수에다가 고기 구우면 되게 마-, 고기 구운 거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아, 요광이 그렇게 돼 있길래.
국수는 국룰이지. 근데 아, 국물국수도 맛있긴 한데, 응? 국물국수도 맛있긴 한데, 그죠?
떨어질 것 같아.
야.
원래 여름에 그 애호박 넣고 막 그런 거이, 국수에.
이러지 마세요.
내가 이거 기대지 마, 이거.
얘기를 그래.
단호박을 완전히 덜 익었을 때 콕 튀겨면 진짜 맛있어.
응.
포근포근하고 되게 맛있고 꽃게, 꽃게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
아우, 시원해.
볼게.
꽃게탕에도 엄청 맛있어.
<laughs> 어제,
꽃게탕에도 먹어.
뭘 단호박을? 예.
게장 다 넘주지 마. 갖고 오라고 조금 게장 남아먹게.
어제, 어제 거기 사장님 다 줘보자.
내가
야이,
<laughs>
말했잖아.
야이.
갖고 오라고.
어제, 어제, 어제 술이 돼가지고 거기 사장님 다 줘보자.
야, 우리 누님들을 줘야지, 너. 그래, 어제 술 돼가지고 얘가.
내가 말했거든.
<laughs>
게장 갖고 오라고.
누나 때 얘가 술 돼가지고 줬지. 계산 지가 했다? 우리는 thank you야.
아니, 빨리.
성일이 내일 하니까 지가 먼저 해버렸어.
아유.
술 기운에.
얘한테 받으려면 고독, 고독한
잘 먹었습니다.
예.
허당을 정기 구독을 해야 돼. 월
부회장이 잘 먹었습니다.
아, 예, 예.
얼마씩 내고. 근데 월 얼마씩 내고 정기 구독을 한 다음에 바, 받아. 그 다음에 딱 해지를 해불어. 그럼 완전 짱이지.
에이.
그러면 찾아가서, 찾아가서 진짜 욕해불지. <laughs>
음?
농담입니다.
음, 현빈 씨 반가워요.
몰라.
오, 길람 씨 반갑습니다.
그냥 완전히 연계했어, 방학이.
우리 사이는 바다에서 낚시 다니고
우리 기현이 서울 가재? 벌써 끌어놨어.
아, 좋아.
지금 은주가 제주도에 있지 않았어, 원래? 제주도에 있지 않아?
상암에서 온라인 그
제주도에서
음.
게임 해가지고 우리
바빠 이러지.
네 명 다 같이 가는 거야.
종범이는 군대 아직 제대했어?
냉동실에 소라가 없어가지고 소라 잡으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짰어.
해주는 해외도 벌써 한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그때 팔월 달에
몸에?
여러분,
지난 그 저기 할 때
학교에서?
고기 드세요.
그때 우리 아들 생일이야 십사 일 날에 그래갖고 그때쯤 와가지고 휴가
학교에서도 가고 뭐도 가고
가보다 얼마나?
와가지고 제주도 가자고 그러더라고.
해주는 방학하면은 서울도 가.
제주도 가야 서울 가야지.
지금 채팅창을 못 읽어요. 제가 그 방송을 집에서 하려고 했는데,
정신 꼭 잡아 혼자 막 계획을 짜가지고 돌아다니.
서울대, 연대,
나는 농구에 푹 빠져갖고
응. 뭐
가서 다 보고
아주
음,
어떻게 하는 거야?
다 다녀.
못하게 됐어요.
서울 가서 하지, 대구 가서 하지, 막 불러.
갖고 어쩔 수 없이 지금,
같이 응, 하던 사람 농구 잘해야.
농구?
갖고 대학에서도
학교만 간 거야.
아, 우리,
종범이가 키가
친구들
서울 되네?
엄청 컸잖아.
데리고 갖고
어느 정도는?
우리 채팅방에 있는 멤버님들은 안 와보네.
학교 있는데도 불러갖고 가갖고 여기서
그러니까 뭐 해외
<laughs>
우승 작년에도
갈 뭐 있으면 다 보내.
나는
아까 왔다 갔다.
뭐, 뭘 할지 모르잖아.
종범이 육 학년 때 집에 간다고 해놓고 집에 안 와가지고 <laughs> 그때 찾으러 간 거 아무 생각나.
황금알님, 몸보신 하셨어요?
하와이 가서 서핑도 가고
엄마 집에는 저 집에 가요.
라이브 방송에서 고기 엄청나게 잡으시던데?
갔어? 근데 언니가 안 온 거야.
<laughs>
어때 고일인데?
일본, 대만,
구독자도 많이
피씨방에서 그래.
일본, 대만,
늘으셨고 괜찮으시죠?
아, 그냥 혼자 가?
그때 참 웃겼어.
아니면
그러고 보면
아니 엄마랑
피씨방
추억이야.
저를 완전히 능가하신,
그때 피씨방 안 해.
일 대일로 가?
학교 다니면서 뭐 가, 가, 차, 찾으면 피씨방 가면 있었어.
발리도 갔다 오고.
그래요. 그때 그 남자애들이 다 그 나이 때 그래.
황금알님 잘 되니까 좋습니다.
어쩌? 우리는 버는 거 다 쓰고 딱 써야지.
이 유튜브라는 게 시기 질투하면 안 되고 항상 박수 쳐주고 칭찬해주고
그래도 우리 아들같이 순한 놈 없더라.
그러지.
우리 아들은 지금 막
응원해주고 그게 최고입니다.
알지, 내가 손하지.
너무나 순해 아주.
고이 중삼이고 엄마한테 뭐라면 나도 근데
지금까지, 지금까지도 순해.
그리고 여러분들이
농구
순해?
모르는 게,
지
사갖고
모르는 게 있는데 그 다른
엄마한테.
농구공
채널
엄마 저
사고
같이 함께 하면, 하는 게
중삼 때도
농구화 사고
좋아요. 원래 합방, 라이브, 그
나도 그랬어.
농구 가방 사고 옷 사고 하는 것이 일이야.
유튜브는 합방하는 게 엄청 좋습니다. 자기 것만 그
돈 많이 뭐 근데 백오십, 지금 백오십 받잖아.
다른 데보다.
자기 방만 고집하는 건 안 좋아요.
이게 현준이는 처음에, 처음에 사십 얼마
근데 적금 들어가지.
아, 간단하게 오리백숙?
줬어.
안 올랐죠?
오십만 원, 사십 얼마 갖고 처음에는 이거 올린 지 얼마 안 돼.
아유, 오리백숙 간단하게는 아닌데.
알아.
사십 얼마 줘가지고 적금 사십만 원 넣고 나면 뭐 몇 달 동안은 몇만 원밖에 안 남았었어.
오리백숙 맛있죠.
올해 저기 한 삼십만 원 백이십
좀 고기를 꺼서 좀 나, 남겨놨다가
그거
까지 조금 받는다고 했거든?
비빔국수랑 같이 먹을게요.
금리를 모르더라고.
마지막에 몇 달만 한 팔십인가 막 백오십 받았어.
왜 그 사진상에서 활동도 하는데 안 보여주겠어. 안 올라와.
지금은 말 받아.
나도 백오십.
팔은 안 돌아와.
엄마 화장품 사다 주지.
팔, 팔 하고 팔이
치마만 사다 주지. 우리 애들이 또 막 지금, 지금 필요한 막 시갖고 가방 큰 놈이 크더라고.
아, 종이라도 얘 몰라 그러고
그래갖고 그걸 하나 갖고 와.
우리도 휴가 나올 때는 군인 가방이 큰 거지.
다
큰 게 그 가방 하나 갖고 온다는 게,
거기다 누나랑 하고도 달팽이 크림이랑 그 세트로 산 거 있지.
어, 맞아요. 즐기는 거예요.
가득 넣어갖고 오긴 했었어.
큰 게 고리 하나
즐기는 사람은 못 이겨.
그럼.
즐기면 좋아. 그죠?
이번에 마지막 아니고,
저도 계속 요새 즐기고 있어요.
이번, 이번에 마지막 아니고, 구월에 이제,
오, 안녕하세요.
얘기 나오지.
구월에 제대하기 전에 말년휴가 또 한 번 있나 봐.
음. 그렇지.
팔월 달에.
할인도 훨씬 낫지.
어디?
도넛.
누나, 누나 국수 시켰어?
도넛 많더만.
아니, 나 몸 배불러 이제 그만 먹어. 저 터질 것 같아.
누나 국수? 왜?
우리는 고기 먹으면 나 우리는 안 먹어.
나도 그러거든. 거의 안 먹고.
근데 고기 먹, 술 먹고 이거 먹어도 되나, 홍삼?
뭐야?
홍삼 아까 준 거?
하루 한 캔, 한 캔, 홍삼?
지금은 다 있죠.
내일 먹어야지.
또 설마 다 있지.
아, 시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아님, 복날, 몸보신 하십시오.
되면은 그 자리에 있다가 일 등석 올라가는 거예요.
시아님, 삼겹살. <laughs> 시아님, 새벽에도 막 드시더만. <laughs> 시아님, 대박.
많이 거기서
<laughs> 네. 시아님, 대박입니다. 아, 저번에 그 부침개 그, 저기 뭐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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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박 부침개였나?
아니, 아니, 그러니까 핫발이니까 책임대로
아, 부침개 너무 먹고 싶더라. 아, 그리고 저기 뭐야, 그 소시지?
지난번에 가면서
야, 소시지에다가 그
방송은 뭐
나 다 지금 거거든.
케첩하고, 아, 마요네즈까지 하면 폭탄이지. 칼로리 폭탄.
요즘 말은 요새는 좋아.
<laughs> 목소리 너무 이뻐요, 시아님.
아니, 데려주려고 남원을 간대.
목소리 이쁜 사람이 얼굴도, 아, 마음도 이쁘다.
몰라, 몰라. 엄마, 사당 갖고 왔다.
예.
나한테 지시하던
시아님 마음이 이쁠 것 같아요.
뭐, 뭐, 내 카드 있어.
사람은 내 말대로 해야 돼.
네가 넣어주려고? 알았어, 엄마, 내가 넣어줄게. <laughs>
낮엔 안 먹잖아요.
돈 많아, 본인들.
<laughs> 새벽에. 아니, 아니, 새벽에 먹으면 안 돼.
천만 원 뭐, 모아가지고 와서 싹 좋아하는 거 쓰고 못 오고 다 해.
시아님. 예? 마음만 이쁘다고요? 아니, 아니, 얼굴도 이쁠 거야.
천사백삼십만 원인가 적금 들어갔는데
어, 지금은 달라.
예.
천사백삼십만 원인가
그,
근데
자기
콩깍지가 씌면 다 이쁩니다.
지금은 엄청 세졌어.
예.
육십, 뭐, 육십인가 뭐 된다던데.
아, 안 본 게 천만다행이지 않을까.
우리, 우리 아들은 사십 들어가거든.
예. 예, 시아님 보면 뿅 가면 어떡해. <laughs>
우리 이제 나가고 강원도
지금 그 방송 이 부째거든요.
안 들어간대.
아까 방송이 꺼져버렸어.
기숙사 나는 반년 됐으면 기숙사 불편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laughs> 시아님, 참기름 찍어줄게, 참기름.
그래서 안 들어간대.
참기름 찍어줄게, 시아님. 자, 시아님, 아.
인제숙의 형 딸 고엘 우리 아들 남자.
여기다 묵은김치 올려볼까, 묵은김치? 아, 여기다 묵은김치를, 아,
안 보여.
엊그제 인제숙에 불 나가버려 난리야.
찍었어요. 여기 있어요, 지금.
정, 정전 두 시간 돼가지고 난리야.
묵, 묵은김치 딱 올려서, 이렇게.
금요일날 밤에.
하다가 양파도 올리고,
우리 아들이 금요일 나와.
인제수 그쪽 라인이 다 나갔나 봐.
마늘도 올릴까요?
인계 체육관 나가가지고 우리
허당이 사람 돼야 될게. 마늘도
인제수부터 그러니까
예.
올리고, 요렇게.
인제수부터 쫙 나갔어.
인계 체육관까지 나 운동하다가 우리 레슨 받는데
임실까지 나가버렸어.
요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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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진다.
갑자기 불이 다 꺼져갖고 한 번 딱 들어왔다가 꺼지더니 안 들어와.
어, 떨어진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임실까지 나갔어. 임실까지. 다 나가버렸어.
한잔 하세요. 어, 술 따라올까?
그러니까 내가 듣기로
어?
두 시간 동안.
우리가
술.
그래, 그래서
중앙초를
술, 술.
우리가 아홉 시 십 분 돼서
민턴도 해요?
잠깐만요.
그냥 나왔어.
중앙초에서?
술, 술.
중앙초 민턴을 해요?
열 시 사십,
왔더니 인제, 인제숙도 불이 꺼졌더라.
자, 왼손으로 술잔 받고
그러니까 우리가 했는데
열 시 사십 분 넘어서 불 들어왔어.
오른손으로 술 따르기. 이 기법 알려줄까요?
또 연락이 왔대. 민턴 하려고 왔는데 네트가 있으니까 하냐고.
어떻게 따르는지? 방송 때 하는지? 그 폰, 폰 뒤에서 이렇게 잡고 하는 거예요.
나는 자기
자, 시아님 짠.
중앙초는 안 해, 민턴.
시아님
해, 해.
중앙 하죠.
해?
나한테 전화 왔어.
짠. 어,
옥천클럽 있어.
고생했어, 영훈이. 애썼어.
어.
그날 나한테 전화가 왔어. 거기에 클럽 회장님이 전화 와가지고 회장님 혹시 저기도 있어요?
애썼어. 조심하이. 여러분. 음.
그래서 아, 네트 다 세팅돼 있죠?
아, 맛있다.
그래서 근데, 근데 학교에서 말이 없었대. 쓴다고.
우리는 모르지.
아니, 이게 학교에서 연락이 안 왔대.
음, 이사님, 음,
해줘야지 연락이.
그러니까 학교에서 연락을 해줘야 되는데
그럼 중앙.
쇼츠 보면 너무 먹고 싶은 그 안주가 많아.
아, 민턴한테 연락
옥천클럽 배드민턴
칼로리 장난 아니던데.
안 해줬대.
옥천클럽이 이중진 씨가 거기 회장이야.
그, 비 올 때, 그 선전에 그 언니도 밑에
그래가지고
아, 오늘은 해산물을 안 먹었네.
있지. 거기 물이 찼대.
그죠? 저는 일요일마다 그 해산물을 먹는데,
밑에서 갑자기 도로에서 와가지고 선전에 딸 가게 네일숍 있지.
어, 물 다 들어갔지?
가게로 물이 들어왔대.
음, 어제 미리 해산물을 먹었어요.
그 정도. 그러니까 그 도로가 우리 같이 중앙로 같이
언니, 우리
어제.
넓지 않고 얘가 좁잖아. 그러니까 쏟아지니까 밑에서 열려가지고 아무튼 가게 들어왔대.
어제 횟집에서 먹고, 와, 술김에 계산 다 해버렸어.
그러니까 선장을 가가지고 물 벗대.
우리 다방짜리 다방짜리 물 폭탄이었더니
소방서 보고.
아, 살찌는 이유는 다 있죠.
천장에서 그 이게 배수구가 저기가 안 돼가지고 천장이 뚫렸어.
근데 저는 요즘에 살이 좀 빠지더라고요.
니네?
왜 살이 빠지냐면, 근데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물이 아주 확 안 돼갖고 저쪽에서 다 빠졌고 손가락은 그 운동기구 있는데 네, 거기만 조금 너무 올라가 말라.
건강하고 살찌면 괜찮아요, 시아님. 건강하고 살찌면 괜찮아. 아, 시아님, 저번에 그 계좌 후원 그 인사 잘 못 드렸습니다.
완전히 쫙 네, 빠져 다 빠져
그 뭐지?
어,
경남 산청인가
빠졌어.
지난 방송 때 그 후원해주신 계, 계좌 후원 해주셔가지고, 예, 허당이 그 맛있는 소주 사 먹었습니다.
어딘가 막 거기 동네가 다 했는데 거기는 삼 일 동안 팔백 밀리미터 넘게 왔더만. 와, 그렇게 하면
다 갖고 와야 돼.
<laughs>
팔천 통 갖고 그 큰 댐에 반절이 왔대.
내가 뭘 안 줘.
팔천 통 갖고 파, 그 무슨 큰 댐 있잖아.
어, 요거 두 개, 요거, 요거 두 장, 요거 두 장.
사, 사, 삼 일 동안 그 댐에 물에 반절이 왔대, 비가.
<laughs>
아, 미친대.
아, 식당에서는 소주 두 병, 두 병이에요. <laughs> 두 병이면 딱 좋아요, 제가.
아, 진정한 육식주의자네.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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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만 원 주셨거든요.
우리는 해군이 더 좋아.
어제 만 원 주셔가지고, 어제 만 원 주셔서,
해군이 더 좋아.
축하.
커피 하나 먹고, 어, 저기 소주 한 병 식당에서 먹고, 그래갖고,
우리 손주가 이렇게 구워 먹으면 진짜 잘 먹어. 마늘, 마늘 돌리고서.
마늘 양파 된장찌개 된장찌개.
양파가 이게 소형했대요.
아니, 감사해요. 땅 파서 돈 나와요, 시아님. 만 원이면 얼마, 얼마나 그 최저시급으로 해갖고 한 시간 노동의 대가인데.
소형게 잘 안 먹어. 그래서 양파를 생걸로 주잖아.
음, 감사합니다.
대충 볶아가지고.
치산 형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몸보신 잘하시고요, 치산 형님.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좀만 줘봐, 그러면.
누가 잘해? <laughs>
누구 보고 몸보신하래.
응?
팬, 팬, 팬. 일종의 연예인으로 하면 팬클럽하고 똑같은 거야.
짠. 어? 이상헌님, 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 경림 누나, 시아님, 치산 형님, 짠. 아니, 눈도 안 보이고 환장 하겠네. <laughs>
야, 국수.
아우, 맛있다.
형수도 안 먹었지? 형, 엄마한테 전화해서
기름장. 아, 월마트 거기 그, 저 뭐야, 오늘 아까 사갖고 갖고 왔어요? 바나나? 갖고.
몇 시에 끝나?
방송만 하시고.
예?
아, 좀 결제할 거야.
방송만 해요.
예, 예.
지금 가면 돼?
해봐.
음, 맛있다.
이것이 몇 시까지 끝나? 이거 그것도 결제할 게 있으니까 간다고.
음, 또 왔다.
안에 간다고.
<laughs>
우거지래.
우거지래요?
에.
몇 시간에?
땡 틀렸네.
여덟 시 반?
우거지 볶음이래.
여섯 시, 여섯 시 반 전에 간다고.
아, 틀렸네, 내가. 열무인 줄 알았더니, 우거지 볶음.
우거지 볶음.
맛있죠? 이거 말려가지고.
나도 열무 묵 여기 해갖고 말려갖고 온 거야.
음, 그러니까.
무청 말린 거야. 무청이야, 무청.
입맛 없을 때 누룽지에다 이거 먹으면 제일 맛있다.
오늘 혹시 몇, 혹시 몇 시까지 영업하십니까?
예?
아, 아니, 아니, 좀 이따 배구협회 결제하러 간다고 그래가지고.
결제, 결제 때문에.
예.
시아님, 오늘 혼술, 원래 맨날 혼술인데, 딴 때는 혼술인데 오늘 혼술이 아니야.
오늘 이따 밥, 이제 밥 다 먹었어.
아니, 딴, 딴 때는 내가 계속 혼술하는데 오늘은 혼술이 아니다고. 맨날 집에서 혼자 술 먹고 영상 찍다가 오늘 사람이 많네요. 그래. 시아님.
아유, 몇 시에 온단 말이야.
아, 아니, 혼자 있을 때도, 혼자 있을 때는 금방 급술 때리는데, 오히려 이렇게 사람들 같이 먹으니까 좋긴 하네요. 응.
신기하죠?
맨날 혼술 때리는데, 그죠? 맨날 해산물 먹다가 고기 구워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이네.
나는 이 짓을 하는 사람이 내 옆에 있을 줄 몰랐네.
짠! 이 짓을 왜 하는지 모르겠네.
이것도 아무나 못해요.
아, 이 짓을 하는 분이 나는 내 옆에 있을지 몰랐네.
<laughs> 아니, 에?
그죠?
예.
아, 이, 이런 짓을 좀 신기하지. <laughs> 이 짓을 하는 사람이.
오만, 오만 돼가요, 구독자가.
시끄러 죽겠어, 진짜.
<laughs> 짠! <laughs> 유튜버가 내 옆, 내, 유튜버가 우리 동네 같이 살 줄이야.
근데 저, 좋아요.
<laughs> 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짠.
항상 그러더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람도 같이 해야지.
그렇게 안 해요, 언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렇게,
알람 설정 필수고요.
그럼, 그래, 빙고, 빙고, 빙고!
아, 아, 진짜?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내가 헤이진이를 많이 보잖아. 꼬맹이 때문에.
우리 누나들이 참 대단한 것 같아.
저는 헤이진이 구독자예요.
<laughs>
라스트.
우리 꼬맹이가 헤이진이를 좋아해서.
와우. 음.
오늘 먹겠습니다. 어, 어제 그냥 술 한, 한 모금도 안 먹었어.
거기
비빔국수 왔어요. 비빔국수.
어제는 먹으면 안 되지.
아, 비빔이에요?
그거 일 해야 돼.
네.
아따.
어제 내가 딱 정리하고 아홉 시 반 되니까 막 세 팀에서 나오라고 전화 온 거예요.
비빔국수 맛있겠죠? 고기를 한번 얹어 놓을게요.
대집회 올려야 되는데 갈게요, 기다리세요, 갈게요, 기다리세요. 그래서 결국은 갔어.
배불러, 배불러.
아, 소주 드릴게요. 아니, 정신 차리죠.
하나보다 더 가고 좀 거야.
배불러. 난 그만.
아, 글쎄, 이게, 이게 비빔이었어요? 물 아니고?
비빔 맛있잖아.
물이 맛있는데 원래.
그러니까. 나 매운 거 원래 안 먹는데?
비빔 먹는다고 해서 비빔. 자, 고기 얹을게.
고기에다 원래 얹어서 먹는 게 맛있지.
야, 고기 얹을게.
물 타, 물 타.
물 타. <laughs> 그럼 되네. 물 타면 되지.
물 타면 물국, 물 타면 물국,
소주 타. 응? 소주 타, 소주.
그래, 물, 물.
응, 여기다 넣고, 그, 저는 맵게 먹으니까 이 청양고추도 막 넣어버릴게요. <laughs> 청양고추도 막 넣고.
음. 하지 말고.
육수 달라고, 냉면 육수 달라고.
비빔국수 진짜 맛있겠죠, 여러분.
달라 그래.
야,
물, 물, 물 타.
그래?
음, 냉면 육수
먹어봐, 맛있어.
왜?
맛있지.
먹어보고 말해.
난 뭐든 다 싱겁게 먹어.
자, 이렇게 오이.
먹어봐.
입맛 없을 때 여름에는 이렇게 비빔국수.
아, 없대요.
어렸을 때 엄마가, 엄마가 해주던 거 생각난다.
집 따로 없답니다.
아, 우리 엄마 보고 싶다. 엄마 진짜 국수 많이 해줬는데. 그, 근데 아버지가 원래 비빔국수, 국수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내가 항상 우리 하나클럽, 아, 너무 감사해요.
왜?
알아서 다 해주시니까.
아버지가 초등교사였는데, 아버지가 그 엄마가 해준 음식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제일 많은 꼭 메인에서 또 선택해주시니까.
진짜 메인 쓰레기랑 졸라 진짜 어마어마하더라.
국수, 그 면, 면사랑 우리 아버지.
깜짝 놀래. 그래도
아까,
어, 그래서
우리는
아, 근데
아버지 닮았나
팀들 때문에 안 가잖아.
아까, 아까 그래도 누나들 쉴 때 우리 수녀님이 와서 또 했어.
제가 람, 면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특히 국수 엄청 좋아해요. 야, 맛있겠죠?
그치?
너무 감사하더라.
이렇게 국수 호로록.
미리 해줬어. 우리 향자는 내가, 우리는 향, 향자는 맨날 태워다
솔선수범. 누구한테 얘기도 안 했어.
우리 식구들 다 잘
나만 봤어.
주니까
되는데 왜
나만 봤어.
입구에 들어가니까 너무 시원해요.
나만 잘 안 된 것 같아? 안 풀린 것 같아.
나만 봤어. 그 눈이 그래.
그래도 이렇게 잘 놔주셔가지고 감사하죠.
입구가 너무 쓰레기 타고.
그때 우리가 막 하다가 좀 이따 하자고 할 때야.
아, 좀 건강하게 좀 놔주시지. 아.
혼자 하시더라고. 예, 혼자 하시더라고.
어, 원석이 왔어?
그러니까 사람이 너무 많고 복잡해가지고
사강 결승 때 누님이 혼자 하시더라고.
원석이 안녕.
아우, 난 너무 감사하더라고.
자, 비빔국수. 자, 아해.
취했네. 혀가 꼬부라지네. 어, 너무 감사해 누나.
어, 아해. 시아님, 비빔국수 드세요.
이틀 동안 나 술 안 먹었다고.
미경씨, 아.
대회 때문에. 해야죠.
먹어볼게요. 호로록. 음. 자, 오이까지.
레이저 갈치 눈 됐어. <laughs> 야, 너 갈치 눈으로 쳐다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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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까지.
음.
<laughs> 음.
국수 맛이 더 나와. 국수 맛이 더 나와.
아, 너무
어? 그러면 사장님이 이상하게 생각하잖아.
가재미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
어? 맛이 없나? 그렇죠, 사장님이.
아, 진짜 골 때린다.
네, 맛있네. 누나한테 좀 태워줘. 엄마한테 결제하고 내 태워줘요.
네. 그 묵김치 넣어야겠다. 이거 좀 더 맛있겠다.
고기를 넣어서 같이 먹었어야 안 되는데 고기를.
응, 그렇게 고기에다가 국수에다가 이렇게.
아, 그리고 다음 주 내에 밑에서 아, 고사했으니까 수당 지급될 겁니다.
어?
수당 지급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그, 어, 술 먹고, 술 먹고 계산한 가운데.
수당 받아서 또 뭐요? 먹게?
<laughs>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언제 안 그래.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술 안 마셔 또 먹자고?
우리, 아니, 우리 옛날에
예, n분의 일로 한번 만나?
아니 우리 같이 먹게 또 뭐요?
<laughs> 한번 만나?
아, 자, 그리고 죄송한데
아하,
n분의 일로
수당
n분의 일로.
내, 만 원씩.
받으면은
응.
야,
이사비 좀 내주십시오.
네?
이사비
이사비
우리 냈잖아.
안 되신 분.
우리는 냈어?
우리
냈지?
우리는 회비로 내기로 했어.
냈어요. 안 냈나 안 냈나 몰라. 말을 해줘.
냈나?
나 입금한 거 같은데?
근데
일 년씩.
회장님이 삼월 달까지는
우리 냈을 거요.
압축 기장을 해서 내가 모르겠어요.
아니, 냈어, 냈어.
아니 말을 해줘야 돼. 내 정신이 없어.
자, 여러분 아세요?
우린 냈어, 냈을 거야.
나는 내하고는 알고 있는
아, 한 잔 먹고 올까?
그러니까 회장님이
사람인데 내가 몇 년인지 몰라서 안
한 잔 먹고 와야겠다, 여러분. 한 잔 먹고.
공장 이월을 하면서 압축을 해버려가 내가 누구 모르겠어요.
짠.
그러면 은행 가서 빼달라고 해야 돼.
강건씨, 짠.
응. 일반으로 해야 되는데 압축을 했더라고요.
국수 치즈. <laughs>
가재미 눈 한 명 추가. <laughs> 가재미 눈 한 명 추가.
아. 자, 여러분 국수 드세요. 와우. 와우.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제가 행복합니다.
장난 아니죠? <laughs> 국수 호로록. <laughs> 이야.
저
나 신기한 사람, 나 신기한 사람 쳐다봐.
일반인은 못해 이런 건.
수다가 겁나게 늙었어요.
아니, 원래 이제,
저거는
어, 신동 같아, 신기한 동물.
짜, 짜. 아니, 원래 딴 때는 평소에는, 평소에는 이상한 놈으로 안 보는데, 아마, 이, 이상하게 날 아마 생각할 거야.
근데 내가 얘 보니까 나도 멘트가 목소리 괜찮아. 내가 한번 봤는데
아, 자, 호당이가, 짜가 원래 저런 놈이었나?
봐봐, 이모도 이상하게 보잖아.
<laughs>
얘 지금 방송하고 있어, 방송.
네?
저기 나갔어?
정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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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가재미 눈 세 명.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예. 올해 오만 달, 달성. 여러분들 많이 좀 도와주세요. 옆에 친구들도 구독 알람 좀 눌러주시고, 예? 오만 갑시다, 올해. 감사합니다.
뭐 어떻게 한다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한다고?
어이구.
어, 배불러. 못 일어나겠다, 배가 불러서. 잘 먹었네. 야, 이거 진짜 배터리
진짜 금요일날 밤에 두 시간 동안 저기 나가서 헬기 태우고 차 타고
내 거 이거 진짜 좋아.
응?
한참 계속
응.
이거 진짜 좋다니까.
진짜
금요일날 인제수부터 임실까지 다 나가버렸어.
금요일 날 아니 우리 이거 작년에 건가? 시월 둘째 날.
그럼 작년에
두 시간.
응?
그럼 올해 거 삼십만 원 내야 되는 거야.
작년 시월
미경씨, 미경씨 반가워요.
그때지. 아니 근데 올해 거는 또 내야지.
정확한 이유가 지금 잘 모르는데 내일 가봐야 돼.
이거 작년 거예요, 올해.
금토일, 금토일.
작년에 안 냈다고 한 것 같아.
임제수까지 이제
늦게 됐어.
어.
임제수부터 선로가 틀려.
그럼 올해
올해
정기선로가.
거, 올해 거
없어요.
어제 비가 막 진짜
없네.
춘도 안 나갔고
많이 와가지고,
없네.
장성지도 안 나갔는데 임제수부터 나가버려.
어제 정전 사태가 막 벌어졌어요. 난리 났더만, 어저께.
근데
그럼 내야 되는구나.
응?
응.
처음에는 신기 복실만 나간 줄 알았는데
제가 그 폰 하나 안 갖고 가지고 읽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들어오면 좀 인사 좀 해주세요.
우리 그 각, 그 홍삼 그 상자 각 팀에 하나야, 두 개야?
방송하다 보니까 나 제일 밥 늦게 먹네. 제일 꼴등이네.
하나? 내가 받았어.
꼴등으로 먹어요, 밥을.
<laughs> 나는 우리 대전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밥을 꼴등으로 먹고 있어.
그래서 저 우리 집 가게 앞 차에 있거든?
죄송합니다.
그 화, 목요일날 갈 때 가져가서 조금씩 나누게?
음.
우리 받았으니까 그냥 안 받은 사람 줄 건데 우리 여섯 개밖에 안 돼서.
조금 갖다가는
응? 아, 아니야. 그냥 그 팀으로 준 거니까 거기서 몇 개씩 나눠서 먹어보게 그냥. 오늘은 언니 수고한 사람한테 따로 세, 회장님이 따로 준 거예요. 게 그냥 가져. 그냥 가져. 알았지?
받았어요.
응?
응?
받았죠.
경진 동생.
아까 한 거 갖고 우리 여섯 명, 얘 안에 있는 한 개씩 받았어.
복다름 했나? 경진 동생?
그리고 그거는 단체로 해야지.
오늘 일 안 했지? 오늘 일했어?
거기서 있으니까 거기서 가서 먹어볼게.
경진 동생? 수고 많았네.
한 개씩 가져가.
짠.
나눠갖고 가져가 그냥.
그리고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육십 개
아,
어제 신정,
받았어.
비빔국수.
신정희 의원님 오셔가지고 그 고추장 세트 또 후원해 주셨어요.
아.
그 아세요?
뭘 세트? 뭘 세트?
고추장 세트, 후원, 고추장 세트 후원
에? 고추장 세트.
여러분 국수 드세요?
음, 오케이, 오케이.
알고 계세요?
네네. 어젯밤에 전화 왔었어, 나한테. 열 시, 열한 시인가. 이제 어디 갔다가 온대. 그러면서 내일 경기, 이제 내가 이제 올려가지고, 내일 경기 몇 시냐?
국수 드세요.
그러면 그래서 우리 아홉 시 순중이야. 그랬더니, 알았어, 시간 되면 갈게 하더라고. 그래서 왔어. 열 시, 열한 시인가?
음.
퇴근한 계단에.
음.
그래갖고 집에 가서 씻고 자고 또 아침에 나온 거야.
죽순.
야, 언제, 언제 이거 그 시켜가지고, 어?
그럼 죽순 반찬이 언제 있었지?
현동아? 언제 이거 싸게 쳤어, 이게?
이거 맛있네, 죽순.
신재원이
응?
그 하나 하나.
아, 그래?
죽순도 비빔국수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네.
쟤 원래 하루 종일 먹어. 얘 일이야, 일.
응? 하루 종일 먹어?
일이야, 일.
<laughs> 아니야. 안주를 먹으면 두 시간 안에 다 먹어버려. 그 막 여러 가지 막. 근데 원래 오늘 해산물, 맨날 해산물만 먹었는데 오늘 복날이라고 고기 먹었네. 어? 복날이라고 고기 먹었어. 아.
오프라인 상태인데 나는.
이제 다 먹었어. 여러분들 짠.
언니가 이십만 원.
여보세요.
짠.
내가, 우리가, 내가 십만 원.
뭐라고?
삼십만 원. 어, 삼십만 원.
뭐 그랬더니 이윤석이가 그 체육관 건물 파손해가지고 내일 아마 손해배상
아, 근데 집에 가서 따뜻한 국물 뭐 하나 먹어야겠다. 아, 왜 이렇게 국물이 먹고 싶지?
내가 배불러.
된장국 막 이런 거, 된장국 막 이런 거 먹고 싶어.
너무 배불러.
이윤석이가 여기 체육관 지금
된장국 같은 거 막.
누르지 마, 이게 깨질란 게.
응. 아, 내가 몸무게가 많이 나. <laughs>
농구를 때렸겠어. 발로 찼으니까 까꾸나지.
그, 예전에 내가 아는 분, 그, 사우가 그 생물도감, 유, 유, 유명한 생물도감이라고 하더라고.
체육관 천정 말고 체육관 자,
유튜버. 거기 엄청난데, 거기.
어? 몰라, 알아서 그렇지. 말도 안 했어.
응. 죽순도 비빔국수가 넣을게요.
뭔, 어디에 지금?
음.
다 끝났어. 신청은 다 예탈이지 뭐.
뭔 예탈이야. 우리 본선 올라가고 막.
아, 이제 다 끝났어.
누가 해탈이라고 그러지?
벌써
누가 애탈?
어? 진짜 그냥 가끔 저렇게 일부러, 일부러 약 올리는, 어, 꼴보기 싫어
<laughs>
어, 그래, 어.
죽겠어. 왜? 일부러 막 약 올리는 말을 해.
뭐.
약 올리면서. 야, 근데 나는 왜 여기 오프라인 상태로 나?
막 한 대 때리고 싶고. 응?
오프라인 상태가 돼.
지나가다가 대구대 플랜트 있길래 전화했죠.
딴 거, 아까, 아까 끝난 거 눌러서 그래.
아, 그래? 알았어. 다른 걸로 할게, 그럼.
실시간이라고 써있어.
실시간 써져 있잖아, 여기.
그걸 눌러야지.
이거?
응.
어딜 들어가?
아니, 그걸 누르라고.
그 유튜브에 고독한
어? 왜 꺼졌지? 안 꺼졌는데? 이거 봐.
고독한 허당이라고 있어. <laughs>
나도 그래도 저긴데?
나 입장에서는 억울하지.
구독자인데?
우리
어떻게 됐어? 어디를 눌렀어?
구독자인데 안 봐.
어, 나도 안 봐.
구독자인데 안 봐, 씨.
원래 시 해가지고
<laughs> 화가 난다. 미경씨, 치즈, 치즈, 치즈.
나 이거 등장했어, 지금?
이건 본다고
음.
열받아서
지금 온단다.
소리를 꺼야 돼.
삼백이 삼백이 삼백 해갖고
왜?
여기 송출 다 되거든. 울려, 소리가. 여기서 소리 들으니까 자기가 있는 소리는 다 줄여야 돼.
받아서 기분 나빠 쫓아갔더니
그럼 이제 여기서 다 어차피 얘기하는 거 들리잖아. 응.
가야겠다. 응? 집 보러, 집 보러 온다고.
좋아요 열여섯 명밖에 안 된다.
보러 온다고 집 가야.
이 부라서
열일곱 가자.
가자.
가, 이제. 그만 먹고 이제 끝, 끝. 다 늦었죠? 아, 이거 나만 늦었네.
나, 아니, 나 지금 집 보러 온다 온 게.
어, 가,
아, 예.
좀 이따 갈게.
얼른 가.
예, 먼저 가세요.
어느 집 보러 와요?
먼저 가. 바쁜 게 난.
어느 집 보러 수양? 아, 집 이사 갔어요 지금? 어디로 갔어요? 그린하우스.
가세요. 빨리 먹고 가야겠다, 진짜. 다 갔어.
야, 기다려줄게.
<laughs> 나 너무 이야기 말만 하니라고, 씨.
힘들고 가. 나 바쁜 게 가.
말만 하니라고. 어, 먼저 가세요.
다 바쁘잖아.
어, 먼저 가세요.
내가 기다렸다 가.
나 이제 끝내고.
나 여섯 시 반에 모임 있어. 가야 돼.
응?
여기도 여섯 시 반에 모임 있다. 나 집에 가서 씻고 나와야 돼. 되게 심란해서.
너 밥 먹어?
아니, 못 먹지. 이제 대신 저기
<laughs> 또 밥 먹어.
티타임, 티타임.
응?
그래서 그냥 가서 저 모임이 있는데 안 간다고 했는데 얼굴만 비치고.
아니야, 짜장 밥. 짜장 밥.
티타임이다.
삼계탕인데 삼계탕 포장해서 우리 동생 갖다 줘.
봐봐, 삼계탕이래잖아.
우리 동생 갖다 줘야지, 포장해서. 아, 너무 배불러.
여러분, 막잔. 막잔.
터질 것 같아.
막잔, 짠. 막잔하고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아. 그 영상 찍을 때마다 꼭 항상 명언 뭐 하나씩 막 하고 싶긴 한데, 중요한 건 그거잖아. 그, 오늘 갑자기 생각나는 건 뭐냐면, 시간은 쏘아놓은 화살과 같다. 응. 시간은 쏘아놓은 화살과 같다.
항상 그 순간순간, 그 순간순간 열심히 사시고요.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지 마시고, 음, 하여튼 알찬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비빔국수 마지막 아, 먹고 방송 종료하도록 할게요. 어, 오늘 또 같이 함께 해주신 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시아님 영상 재밌게 잘 볼게요. <laughs> 찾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양쪽에서 보, 보이는 레이저가 안 보이나 봐.
대말레 씨 고마워. 다음 주에 보자. 돌아온 주에 통영에서 문어 많이 잡아줄 거지. 문어, 문어 많이 잡아줘.
다음 주 태풍 온단다.
기다릴게. <laughs> 통영 울지도? 태풍 온다고요?
빨리 먹어 가게.
짠! 갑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내일 만나요. 내일 라이브방 알죠? 내일 퇴근 라이브방. 내일 만나요. 빠이빠이. 안 떠고.
아, 배불러.
내일 퇴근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어, 갈게. 끝. 어. 문어. 문어 잡아줘라!